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2023년 우리 교회의 소식을 전해드릴 새로운 앵커 이지영,
이가영입니다. 이름이 비슷해서 자매인가 하시겠지만
실제 자매는 아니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한 자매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전해드릴 교회 소식들
기대해주세요. 1월 소식입니다. 젊은 신혼부부들로만 이루어진 예담구역이 생긴 지 불과 6개월 만에 인원이 넘쳐 또 다시 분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은혜로운 분가 예배를 드렸는데요. 기존의 구역과 새로운 출발을 앞둔 풋풋한 새 구역의 이야기를 잠시 들어보실까요?
주님의 시간에 아는 사람 함께 하세요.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하나님께서 제가 섬기라고 저한테 자리를 주셨는데 이 자리를 통해서 오히려 제가 사람들 이제 섬기는 마음,
좋은 분들을 저희 구역에 오게 해주셔서 진짜 제가 오히려 너무
주님의 교회 레전드인 형준이 형의 따라가기에는 아직 멀고 부족하지만
다른 구역이지만 또 다 같이 또 많이 만나고 서로 기도 많이 해주고
사랑이 신혼 화목한
넘치는 부부 영적인 은혜로운
젊은
행복한
상큼
발랄 우리
1월 첫날 신년 재직 임명이 있었습니다.
3일에서 6일까지는 고려대학교 한성열 교수님을 모시고 신년 은혜 줌 집회가 열렸는데요. 낮과 밤이 다른 땅에서도 함께 치유의 하나님을 배우고 위로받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순식간에 담임 목사님 댁이 방송국이 되도록 섬겨주신 미디어팀 정말 멋있으셨습니다.
15일에는 모든 사역이 시작됨을 알리는 사역원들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20일에는 일본 선교의 밤을 열었습니다.
사역자분들과 VBS 준비팀이 라이프웨이 preview 이벤트에 참여하여 이번 여름 아이들을 위한 여름 성경학교를 미리 체험하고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죠? 토요일 말씀과 찬양 그리고 학교 공부를 보충하는 가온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르신들 초청 경로잔치가 열려 어스틴 지역의 어르신들과 식사를 나누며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생각하고 여러분들께 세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세배 준비, 예, 세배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와!
와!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1월 한 달에 이렇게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네, 다음은 2월 소식입니다. 일본 선교의 밤을 이어 10일 금요일에는 터키 선교의 밤으로 금요 예배가 있겠습니다.
11일에는 찬양팀 세미나가 있습니다. 26일에는 결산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3월 10일에서 12일에는 각각 대학부 수련회와 EM retreat이 캠프 버크너에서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선교회 헌신 예배가 있겠습니다.
네팔 성전 건축 진행 사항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공정이 예정대로 잘 진행되고 있으며 철저하게 영수증을 보고받고 정직하고 안전하게 잘 건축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건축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네팔 선교사님 소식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교회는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네요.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기다리게 됩니다. 두 달 뒤 LC 뉴스로 다시 뵙겠습니다.
이 땅을 고치소서!